호호, 재명아, 제인이 형 있다.
어, 형님. 저번에도 다녀가셨는데 어쩐 일이십니까?
그래 재명아, 이제 니 끝났다 캐스 다시 한번 와봤다. 호호호.
뭐? 내가 왜 끝나?
니 체포동의안 가결됐다던데.
이번 참에 수박들 진짜 다 색출한 다음 찢어서 화채로 만들어버릴 거야.
그러든가 말든가 이제 빵 가는 건 시간 문제인데 몸조리나 잘하고 다시는 정치판에 기웃거리지 마라. 호호호.
야, 나만 들어갈 것 같냐? 너도 조만간이야, 이 새끼야.
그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병문안 온 친구들이 있는데 소개 좀 시켜줄게.
나 내일 법원 출석이라서 병문안 안 받는다고 했을 텐데.
내가 엄청 많이 데리고 왔는데 얼굴은 비춰야지. 자, 들어오시죠.
안녕하세요, 이재명 씨. 또경영입니다.
아, 예. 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이제 곧 방에 들어간다니 졸라 고독하겠구만. 그거 재미없겠네.
뭐라고?
그래도 구속은 진행시켜.
아니, 이게 어떻게 병문안이냐?
이 병문안 맞습니다. 저도 이래 왔다 아닙니까? 에? 음, 저는 뭐 최익형이라는 사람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근데 그 대표님 그 이제 그만 좀 쳐굶고, 에? 그 떳떳하게 그 조사 좀 받으이소. 에?
아니, 이제 단식은 안 하고요.
뭐? 니 혐의가 몇 개인지 알아? 에? 음, 대장동도 있고 이 백현동도 있고, 에? 이 성남 에프씨도 있고, 마, 마, 뭐 다 있어.
예, 알았으니까 나가시고. 다음.
예, 안녕하세요. 고강렬입니다. 들어누워서 아주 고생 많으시네요.
예, 검찰 독재와 싸우고 있습니다.
헤헤헤, 검찰 독재 좋아하시네.
뭐?
내가 보니까 그 수액으로 뭐 아주 뷔페를 차려 드시던데. 헤헤헤. 그 당신이 맡고 있는 수액을 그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 어디 보자 그, 그 시, 시, 십삼 기?
나가, 이 새끼야.
아, 그래요, 나갈게. 응. <laughs> 난 나가고 넌 들어가고. <laughs>
다음.
안녕하신가, 난 너구리야.
아, 왜 오셨는데요? 뭐 돈 필요해요?
아니야, 난 그냥 네가 깜빵에 들어가기만 하면 돼. 넌 국민들한테 빚이 있어.
좋은 말로 할 때 나가주시죠. 다음.
대표님 안녕하세요. 한동훈입니다.
너는 또 왜 왔어?
이제 곧 영장 심사도 받으셔야 되는데 건강 잘 챙기시라고 이렇게 왔습니다. 그렇게 단식해봐도 소용없는 거 이제 아시겠죠?
빽.
다음.
접니다, 조국. 이제 대표님 들어가고 나면 남은 가족은 어떻게 살까요? 흑흑.
그래도 내 생각해주는 건 국이형뿐이네.
그래서 제가 남은 가족들 먹고 살 수 있는 방안을 가져왔습니다.
오, 고마워요. 그게 뭐죠?
재수씨가 혜경궁 김씨로 유튜브를 하는 겁니다. 면회 브이로그 같은 거 하면 그래도 조회수 좀 빨지 않을까요?
나가, 나가라고. 다음.
어, 재명아, 내가 마지막이야.
너, 너.
아무튼 몸조리 잘하고 조만간 포승줄 묶인 사진 좀 많이 부탁한다. 그래야 영상을 계속 만들 거 아니냐. 안 그래?
꺼져, 이 개들아. 초밥 먹고 싶어요. 소고기 먹고 싶어요. 초밥 먹고 싶어요. 소고기 먹고 싶어요.